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3장 8절에서 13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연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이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에 큰 담력을 얻느니라. 오늘 본문은 집사들에 대한 자격을 다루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교회 안의 직분은 장로와 집사입니다. 앞에서 바울은 장로의 자격 기준에 대해 다루었고, 이제는 집사의 자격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장로나 집사 모두 교회 안에서 인도자들이기 때문에 그 자격 기준은 비슷합니다. 다만 교회 안에서 맡은 직임이 다를 뿐입니다. 일반적으로 장로들은 교회의 영적인 영역을 책임 맡아서 다스린다고 생각하고 있고, 집사들은 교회의 행정적이거나 물질적인 부분을 맡아서 다스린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장로들은 말 그대로 연륜이 있고 무리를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을 가리키고, 집사라는 말은 그 자체가 일꾼, 섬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장로들을 보좌해서 교회가 안정적으로 운영되도록 일하는 사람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집사의 개념은 영적으로 성숙하지 않아도 일만 잘하면 세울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집사의 첫 번째 자격 기준이 정중하고입니다. 정중하다는 말은 기품이 있고 존경받을 만하다는 뜻입니다. 집사들 역시 장로들과 마찬가지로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들의 말을 따르고 순종하기 때문입니다. 집사는 일구이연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일구이연은 상황과 형편에 따라 말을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만약 교회의 인도자인 집사가 상황에 따라 말을 바꾸게 되면 성도들은 실망하고 또한 그런 교회를 보는 믿지 않는 사람들도 실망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가르치는 일에 큰 장애가 됩니다. 또한 집사는 술에 인박이지 않아야 합니다. 술을 자주 마시며 술을 절제하지 못할 수도 있는 사람은 집사로 세워서는 안 됩니다. 술을 마시는 모습만으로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좋은 간증을 나타내지 못하고 또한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시험에 들 수 있습니다. 집사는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가룟 유다는 돈궤를 맡았다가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망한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12장 6절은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돈궤를 맡았는데 돈에 대한 욕심이 생겨서 돈궤에 넣는 돈을 훔친 것입니다. 이렇게 조금씩 자기 욕심을 따라 더러운 일을 탐한 것이 결국 우리 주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버리게 만들었습니다. 더러운 일을 탐하게 되면 하나님보다 돈이 더 커 보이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신령한 복을 추구하기보다 돈이 주는 쾌락을 추구하게 됩니다. 결국 믿음을 버리고 넘어지게 될 것입니다. 집사의 마지막 자격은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입니다. 믿음은 언제나 깨끗한 양심과 함께합니다. 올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은 양심을 더럽히지 않습니다. 이것이 교회 인도자들이 가져야 할 자격입니다. 이렇게 자격을 갖춘 사람들에 대해 일정 기간 동안 시험해 보아야 합니다. 그들이 책임을 잘 감당하고 충성되이 일을 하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교회에서 인도자들을 세울 때 시험해 보지 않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교회는 늘 일꾼들이 부족하고 필요는 많기 때문에 적당한 선에서 일꾼들을 세우고 또 그렇게 직분을 맡기면 책임감을 가지고 일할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를 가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일꾼을 세울 때는 시험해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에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자 집사를 세울 때에도 자격이 필요합니다. 첫째, 정숙해야 합니다. 단정한 삶을 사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모함하지 않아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여자들이 험담을 하는 것은 매우 큰 문제가 됩니다. 아가서에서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교회를 허무는 작은 여우가 바로 험담입니다. 또한 여자 집사들도 절제와 충성이 요구됩니다. 교회 인도자들에게 공통적으로 요구되는 기본적인 인격은 절제와 충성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인도자로서 직분을 맡기 어렵습니다. 절제하지 못하고 충성스럽지 못한 사람은 신뢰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집사의 자격 기준으로 다시금 언급되는 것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기와 자기 집을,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장로의 자격 기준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가정이 안정되며 자녀들이 잘 양육된 본이 되는 가정에게 직분을 맡기십니다. 안정된 가정이 교회 안에서 본이 되며 다른 가정들도 도와주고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집사의 직분을 잘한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지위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집사가 하는 일은 매우 희생적인 일입니다. 그리고 다른 성도들을 섬기고 돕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그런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에게 보상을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 아름다운 지위는 장로의 직분이나 전도자와 같은 일꾼의 지위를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약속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을 스데반이나 빌립을 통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스데반은 자기를 돌로 치려는 유대인 무리를 향해 담대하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스데반의 모습이 마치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고 말합니다. 그는 죽음 앞에서도 결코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를 해치는 사람들의 영혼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또한 빌립은 사마리아로 내려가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었고 또한 에디오피아 여왕의 국고를 맡은 내시에게 복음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세례를 베풀어 믿음을 굳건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스데반과 빌립이 집사로서 단지 과부들에게 매일의 생활비를 나누어주는 일을 하는 사람만이 아니라 영적으로 매우 준비된 인도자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이러한 자격 조건들 중에 나에게 부족한 것은 무엇입니까? 성경이 말씀하는 자격 기준과 비교하면 내가 부족한 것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기준을 말씀해 주신 이유와 목적을 생각하고 늘 주님의 쓰심에 합당한 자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내가 부족하다고 여겨진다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신을 준비하여 주님의 쓰임에 부족함이 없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너희 영원한 문들아 들리라. 영광의 왕이 들어오신다. 누가 영광의 왕이신가? 이 선지자들의 글이 바로 성경이에요. 만약 성경이 없다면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 왜 이곳에 있는지, 그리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없어요. 우리가 시간과 공간을 거슬러서 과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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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먼 과거로, 사람도 행성도 별들도 생기기 전으로 여행할 수 있다면 성경의 첫 번째 구절에 들어있는 능력과 영광을 목격할 수 있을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6일 동안 왕은 아름답고 멋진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평화로웠어요. 완전한 부부가 그들의 완전한 창조주와 친밀하게 교제하며 살고 있는 완전한 세상을 상상해 보세요. 처음에는 모든 것이 완전했어요. 뭐가 잘못되었을까요? 그들이 지은 죄가 온 우주의 왕과 그들과의 관계를 끊어버렸어요. 영적으로 그들은 죽었어요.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죄로 더럽혀진 사람들은 그들이 하나님을 믿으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계획하셨어요. 하나님의 법은 모든 죄인들은 죽음의 벌을 받아야 한다고 요구하지만 공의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그들 대신 어린 양의 죽음을 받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것을 속죄제의 법이라고 불러요. 이 사건은 죄와 죽음의 법이 요구하는 것을 만족시키고 온 세상 모든 민족의 죄인들을 구원하실 거룩한 구원자를 이 땅에 보내실 하나님의 계획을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세상의 모든 죄의 빚이 갚아져야 하고 죽음은 정복되어져야 해요. 그것이 그분의 사명이에요. 다 이루었다.